형아의 동생이다. 나는야 방을 쓸 텐다. 예. 어, 책이야.
야, 주, 야, 죽기 전에 빨리 자라.
네, 죄송합니다, 형아.
음,
일단 책을 넣자.
어,
백 빠졌어.
아, 어, 졸려. 동생은 어디 갔나? 어, 들어왔다. 아, 야, 빨리 자자.
알았어.
음, 아, 자야겠다.
승리한 집 밖에서 일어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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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잤다. 어, 지금 시간이, 어, 학교 갈 시간 한 시간 남았네.
아, 그래, 더 자야지. 한 시간이나 남았잖아.
야, 그러다가 니 지각한다.
한 시간이나 남았어. 오케이.
다시 십 분 남았는데, 가야지.
뭐라고?
네, 아들 되겠다. 빨리, 빨리.
내 책 어딨어?
빨리, 빨리.
저 애가 도둑이야.
이, 야, 니 십이 개 책 있잖아. 그거 내가 준 거니까 니가 써.
형아가 다 없어, 다 가져갔잖아.
뭐, 나 한 세트만 가져갔어.
그래? 그럼 갈게. 십 분 남았다고 말을 했어야지.
니 진짜 책 없어?
책은 있어. 가자, 마인고로.
쯔, 선생님, 저가 먼저 왔어요. 어, 슈퍼방구, 어, 유리창 깨기, 쯔, 슈퍼방구. 유리창, 유리창 깨면서 사람들 혼난다. 쯔. 오늘은 형우가 지각을 할 거예요. 조경물이 일 분만 남았습니다. 지각을 하면 혼나야 되죠? 저 책 보고 있을게요. 말 잘 듣는 듯. 말 잘 듣는 척.
가야 돼. 어, 저건 뭐지? 상자가 있네.
야야야, 아직, 아직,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직이야.
응, 그냥 관심 없어. 저건, 저건 그냥 상자인가 보다. 아, 나 늦었다.
뭐야, 얘 아직도 안 왔어. 어?
늦었어, 늦었어.
어, 지금 오고 있는 것 같아요. 목소리가 들리는데. 그래? 조경원이 혼나야겠구만. 어, 나갔어, 선생님! 어, 두 개가 있네. 어, 어, 아니, 침착하세요, 침착하세요, 침착하세요. 투명, 사실 이 선생님은 도둑이었다. 도둑질하러 온 거예요? 죽어요?
어, 선생님 어디 갔어? 선생님! 제가 막아.
도둑이었어. 투명 선생님은 여기 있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자, 일단은 수, 수학책을 피고,
안녕하세요. 수학책 피고.
음, 한 시간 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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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수업 끝났다. 야, 피씨방 갈래? 야, 씨지브이 갈래?
어, 그래.
빨리, 빨리 가자, 빨리, 빨리, 빨리.
가자.
여기, 야, 여기가 있구나. 니, 어, 니, 니 어제 전화 받는다고 했지?
어?
니 어제 전화 받았다고 했나?
응.
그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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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가라. 아, 씨지브이가 어딘지 내가 알려줄게.
저, 여기 학교 앞
어떻게 알았지? 딱 보이네.
오면서 옴.
오면서 봤어?
응.
울타리 맞네. 야, 봤다! 야, 니 씨지브이에서 막 상자 발견했잖아.
어.
뒤져볼까?
나쁜 짓이야, 그건.
야, 아침에, 아침에 발견한 거 자기 거라는 말 모르냐?
그럼 가지. 그럼 보자. 한번 보자.
근데 이 상자가 뭐길래 여기 있지?
뭐지?
뭐야, 이상한 열매인데?
어, 뭐야, 이거? 난 이거. 이거 맛있어 보여.
나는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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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보이는데 맛없을 수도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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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배고플 때 먹자. 아침밥으로 먹자. 내일은, 오늘 일찍 자니까.
응.
찌리구이. 후, 집에 왔다. 어, 동생 아직 안 왔네. 먼저 간다면서. 거짓말이었어? 에이, 동생은 아직 뭐 영화 보고 있는지 뭐. 음, 난 자야겠다.
다음날 아침.
어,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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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한 시간 남았다.
아.
야, 야, 저, 야, 이 시기야, 뭐, 이 시기에. 한 시간이 남았어.
어, 그러네?
와, 오늘 일찍 자서 그런가 봐. 야, 근데 내가, 아, 좀 배고픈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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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까, 이 열매?
그래, 배고프니까 먹자.
야, 그래, 그래. 아, 아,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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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치지 마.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 거야. 야, 야, 이런 건 밖에서 먹어야지 맛있는 거야. 네가 그렇게 센스가 없어서 맛없는 거라고. 야, 용암구이. 아우, 아우, 이거 이렇게 말았어. 아우, 아, 야, 이건 뭐냐?
어, 몰라.
아, 야, 니, 야, 야, 니도 이렇게 생겼어. 잠시만. 어우, 토 다 했다. 아, 야, 들어! 아,
아, 왜 이렇게 맛없는 거야?
아, 아, 진짜 니한테 촉을 쐈어. 아, 진짜!
아!
아니,
형아!
어?
왜 총 쐈어? 총 어디에서 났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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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지금 무슨 맵이거든? 아, 어, 나 그냥 주먹질한 것 뿐이야!
어, 형! 형아, 총 쐈잖아.
어, 나 근데 주먹질한 것 뿐인데? 어, 야, 또 튕겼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계속 튕기네요. 자, 이상한 그거 하겠습니다. 어, 난 그냥 팔을 뻗은 것 뿐이야.
형아! 총을, 총을 왜 발사해?
아니, 총을 발사기 아니라 내가 그냥 팔만 뻗은 거라니까?
정말?
어, 근데 갑자기 팔이 늘어나면서 막 터졌어.
그래?
아, 우리 가서 어떡해.
예!
아니, 이럴 수가. 야, 니 어떻게 날아?
몰라, 그냥 날아줘.
어, 갑자기 힘이 나도 점프해봐야겠다. 뽕! 어, 저, 저 점프가 조금밖에 안 되잖아. 어, 왜 달리기를 빨라졌구만. 야, 그런데 이제 학교 갈 시간이다. 야, 빨리 가자.
그래, 형 안녕.
어, 그런데 이는, 그런데 아까 먹은 열매 때문인가? 그치?
응.
뭔가 수상하단 말이야.
형아, 나 벌써 도착했어.
어, 그래? 어차피 한 시간이나 남았는데 나는 혼나지 않을 가능성이 많지. 어, 뭐야? 응, 너 높은 거에서 떨어져서 발 부러졌니?
아, 내 다리!
<laughs> 아이, 그러니까 조심했어야지. 빨리 와. 다시.
하늘에서 착지했더니 죽었어.
아, 다시 빨리 와. 죽었다 아니지. 지금 살아있잖아. 빨리 빨리 와. 장난치지 말고. 아유. 아, 내 꿈에 악마 열매 쳤다는 건데. 역시 이 악마 열매야. 이게 아, 대, 이게 악마 열매군. 선, 투명 선생님 안녕하세요. 조경민은 어디 있나요? 지금 빨리 오고 있어요. 네. 에헤, 에헤. 아, 그런데 아야, 아, 손, 손 아플 때 뭔가 날아가고 싶은 느낌이 들었는데 주먹이.
선생님 좋았어요.
아, 갑자기 전화 가지고 받았는데 이상한 전화네. 어, 아, 조경민 왔다는데. 아, 저 있다.
좋았어요, 선생님.
아, 선생님 조경민 왔대요. 빨리 수업 시작하죠. 네, 일단은 오늘은 되게 쉬운 과학책 할 거예요. 와, 내가 과학책 되게 좋아하는 건데. 야, 니도 좋아하지 않냐?
선생님 좋아해.
야, 니 그거 니 전화 왔을 때 니 과학 좋아한다 그랬잖아. 야, 빨리 빨리 하자. 두 시간 후. 아, 어, 야, 얌마, 수업 끝났는데 어디 갈래?
몰라?
야, 니 이제 고등학생이야. 피씨방 좀 가야지, 어?
그래, 가자.
아, 야, 피씨방 가자. 아, 근데 이 세상에 피씨방은 없는 걸로 아는데? 그 현실 세계는 저런.
나 날아다닐 수 있다.
쟤 떨어져라! 그래서 니 떨어졌어. 떨어져라! 돼지 안녕? 조경민 남았구나. 뭐야? 나도 난다!
뭐야?
글이 아니다!
어디 있어, 그거?
아, 나 씨지브이에서 영화 보려고.
아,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야, 너 씨지브이 아래쪽에, 날다, 높이 날다 아래쪽에 착지하면 죽어.
아, 걱정 마. 영화를 뭔지. 음, 어, 야, 갑자기, 아, 아, 야, 갑자기 내 몸이 이상해. 아, 야, 어, 니 진짜 내 몸이 이상하구나. 아, 안 돼. 아, 아. 나 오늘 친구네 집에서 자기로 했고, 그래서 악마 열매 사라졌지만, 그래도 평화롭게 지내니 기분이 좋았다. 오늘 또 무슨 일이 생길까?